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대통령실 이전 비용 1조 원 넘는다. 청와대로 돌아가라. 이런 주장이 끊임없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지금 연합뉴스에서 보도하고 있어요. 민주당이 대통령실 이전 비용이 1조 원 넘는다. 윤 대통령 청와대로 돌아가라. 네, 이러한 주장이 여기저기서 나오고 있는 거죠. 네, 자체 추산 결과 발표, 합참 이전 비용 최소 7,980억, 네, 7,980억 원 등이다라는 거예요. 엄청나네요. 네, 네, 아주 심각한 문제네요. 네, 그래서 지금 더불어민주당이 30일 대통령 용산 이전으로 인해 발생되는 총비용이 자체 추산 결과 1조 원이 넘을 것으로 나타났다라고 지금 보도하고 있습니다. 윤 대통령은 496억이다라고 얘기를 했지만 앞으로 쓰일 국민혈세가 1조 원에 달한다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윤 대통령이 발표한 496억, 그리고 추가로 예비비 사용하고 있는 예산이 368억 5,100만원, 2023년 예산에 반영된 각 부처 예산 1,539억, 9억 1,900만원, 2024년 예산안에 포함될 예정인 411억, 네, 합참 이전 등 향후 발생될 비용 7,980억, 총 1조 794억 8,700만 원이 대통령실 이전과 관련한 최소 비용이라고 얘기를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을 윤 대통령이 철저하게 조사를 하지도 않고 그냥 막 졸속으로 추진할 때 저는 분명하게 반대 목소리를 냈습니다. 반대 목소리를 냈고, 처음에는 광화문에서 일을 하겠다 그랬으니까 절약하는 대통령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갑자기 용산으로 틀고 그걸 찬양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용산에 가가지고 뭐가 잘 된다 막 이렇게 찬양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있는데 정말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 청와대를 옮긴다라는 것은 철저한 검증과 국민 논의와 국민 동의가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전개한 이런 일들이 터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아주 심각한 문제고, 국방위, 문체위, 행안위, 기재위, 운영위, 국토위, 외통위에서 찾아낸 예산 외에도 정보위 등에서 얼마든지 숨겨진 예산이 나올 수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국방위 김병주 의원은 합참 본청만 짓는 예산 추계인 2,980억으로 충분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근무자 지원시설과 편의시설, 시설, 지원부대 등의 이전과 막사 신축까지 고려하면 5천억 이상이 들 거다라는 거죠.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거 완전히 국정조사 해야 돼요. 네. 그래서 호텔 정도를 짓는데 3천억이 드는데 장기적인 경호, 경비부대, 방호, 주둔시설 구축 등에 최소 2천억 원이 소요될 거다라는 거예요. 예산은 천문학적으로 늘어날 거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경제가 어려워서 허리띠를 국민들은 졸라매고 있는 정황인데, 이게 지금 대통령이 이 무리한 청와대 이전으로 인해서 막대한 예산을 이렇게 국민들에게 동의도 안 하고 쓴다라는 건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청와대로 돌아가고 이전 비용 배상하라고 외쳐야 돼요. 그래서 이전 비용, 그동안 들어간 이전 비용은 이준석이, 안철수, 이거 1등 공신들이죠. 그리고 국힘당, 윤핵관, 그리고 윤석열 부부, 이게 다 책임을 져야 됩니다. 책임을 져서 반드시 청와대로 돌아가게 해야 합니다.